와, 여기가 확실히 추워.
추워! 추워! 강원도라서 추워.
와, 굉장히 강원도, 와, 추워요. 중요한 거는 여기 우리가 왜 왔냐.
아, 그렇죠.
영월 군수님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한테. 우리 웃음 보따리한테 영월군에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있으니까 이걸 웃음 보따리 팀이 좀 홍보를 해달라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이제부터 10군데의 최고의 맛집을 돌아다닐 건데 저희가 둘이 하기 또 벅차잖아요.
네. 그렇죠.
또 웃음 보따리에 가장 또 많이 나오신 분이기도 하고 정신적
아, 정신적 지주인가? 아니, 근데 걔 왜 왔어요?
아, 음식에 또 전문가잖아요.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번에 재밌기도 하지만 아버지 제2의 백종원을 꿈꾸는 버거운영 송스버거 사장님.
알겠습니다. 송탄의, 아, 그렇죠. 송탄의 아버지죠. 아, 그렇죠. 빨리 모십시다.
네! 저거는요! <laughs> 드디어 평택이 아니고 영월까지 왔습니다. 네.
예, 예.
지금 우리, 예, 이쪽으로 오세요. 다들. 야, 너무 좋아요.
예.
아, 나는 안 추워. 예, 송탄에서 예, 송스버라는 햄버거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버거운영, 예, 송동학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전문가적으로 음식을 좀 이따 이제 디테일하게 봐주세요.
예. 예.
아, 전문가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전문가적으로 해야 되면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좀 봐드릴게요.
아, 좋아요.
알겠습니다.
아, 이런 캐릭터 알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도학씨 모시고 강원도의 맛집 첫 번째 가게를 먼저 가봅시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영월군 영월읍에
예.
왔습니다.
왔습니다.
나 태어나서 영어를 처음 와봐요.
예. 아, 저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와봤지만 저도 처음 옵니다.
아.
많이 와봤다고?
예, 예. 아니, 개인적으로 행사 때 많이 와봤습니다.
아, 행사 때문에 많이
예, 예.
근데 되게 건물이 되게 좀 세련된 것 같아요.
왔다. 아니,
근데 제가 알고 싶은 건 그겁니다. 영월에 오면은 꼭 여기서 밥을 먹어라.
그러니까 오전에 여기서 꼭 밥을 먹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아니, 거기가 어디냐면, 잠깐만,
예, 예.
여기 아니라고요?
여거예요.
아, 여긴가 보다.
화이통꽃 할매라고 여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쳐봤어요.
아, 진짜로?
여기 영월군에 있는 할머님들이 여기 모여서 음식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거 봐봐요.
뭐 밥 먹는 거예요?
연잎밥, 연잎밥 정식.
연출하는 거예요? 이게?
태어나서
강원도 하면 뭐야?
강원
감자, 옹심이 아니야. 아, 다시 해. 강원도 하면 뭐야?
뭐가 화이트 할매지가
아니, 강원도 하면 감자 아니야, 감자, 이
와, 이제
아니, 아니지.
사람아.
강원도 하면 화이트 꽃 할매지.
아니지, 감자지. 강원도.
아, 감자를 칩시다. 그게 중요한 부분은 여기 오면 꼭 가야 된다는 곳이 여기 아닙니까?
오케이. 그렇죠. 연잎밥 정식을 우리는 아침밥으로 오늘 먹을 겁니다.
잠시만, 제가 영월 오기 전에 제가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
네. 무슨 검색을 해요?
어색하게 있지 마. <laughs>
낚시 너무 익은 분이 계십니다.
누가요?
어?
어디에요? 오!
저분 군수님 같은 느낌인데?
저도 뵀어요.
아니, 군수님이 주말에 왜 나와, 이 사람아.
아니야, 군수님이라니까, 제가.
아니, 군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네.
안녕하십니까. 아, 맞다니까. 아니야, 군수님이라니까.
아, 진짜로요?
그래서 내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전 몰랐어요.
자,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군수님. 맞죠, 제가?
군수님 맞으실까요?
맞으시죠, 군수님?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아니, 반갑습니다.
그래, 내가 봤다니까.
아, 반가워요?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주말 아침부터 군수님을 여기서 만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나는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월에 쳐봤는데, 우리 일단 안고 얘기하면 안 되나?
와. 앉으세요.
일단
자, 우리 군수님께서 엄청 좋은 정보와 맛집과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이 영월군 외식 사업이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또 준비되어 있고 지금 어떻게 진행 상황인지 그게 조금 궁금합니다.
요즘 관광은 이제 맛집하고 연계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꼭 볼거리보다도 맛집 찾아다니는 관광객들이 많은데 우리 영월에는 정말 그 골고리 또 관광지별로 특색 있는 맛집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영월에서 생산되는 콩.
아, 콩이 있어요?
콩이 최고의 특산물입니다, 여기서. 근데 그 콩을 활용한 다양한 음식들 많이 개발되고 있고. 그런데 이제 그런 맛있는 음식들을 하는 집들이 잘하는 집들도 잘하고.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영월 시내의 외식업소들을 그 경영을 좀 잘 할 수 있도록 이런 맛도 높이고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어떤 행정 역량도 좀 키워드리고 그러려고, 예, 저희들이 이제 외식산업 경영혁신 지원 사업을 이제 대대적으로 외식 사업에 대한 경영혁신 지원 사업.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다시 한 번요. 외식 사업? 아, 이야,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잠시만
네.
이야, 예.
할머니들이 만든 음식이 아니라 아가씨들이 만든 음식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저씨들이죠.
그렇죠?
네.
첫 번째 집입니다.
요즘은 100살 넘어야 할머니예요.
근데 잠시만 왜 4명인데 제 건 없나요?
아, 여기 특화된 메뉴 3개를 시킨 거고
여기
예.
우리는 10군데를 가야 된다고.
아.
네?
과학적인 음식의 품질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컨설팅을 하게 된 거고요. 우리 이제 그 하이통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여기 대표 음식이 이제 지금 연잎밥 정식들이잖아요.
아, 이게 정식이네.
그 말 그대로 이 연잎밥하고 이런 반찬들이 잘 조합되도록 과학적 좀 설계를 했고, 특히 이제 돈가스 같은 경우도 이게 옛날 돈가스거든요.
네네.
충격받은 게 연잎밥 정식이잖아, 이게.
네.
이것까지야.
예.
아, 그럼 지금 이렇게가 이렇게요?
이렇게야. 이게 지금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이렇게. 이야, 이거 한 2, 3만 원 하지 않을까요?
나는 3개인 줄 알았다.
15,000원.
아니, 예,
이게요?
이게.
예,
심지어 이거 고기예요.
아, 난 이거 따로 시킨 줄 알았어, 나는.
예,
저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세트야. 아, 요런 조합을 이제 교수님께서 해주신 거.
예. 오늘 한번,
그러면 우리 교수님 따라다니면 되겠다.
아.
네?
예, 오늘 재밌게 빡시게 한번 놀아봅시다, 오늘.
교수님이 그냥 딱. 알겠습니다.
여기 가서 그럼 가는 거예요.
아니, 빨리 먹읍시다.
갑시다, 갑시다.
먹읍시다. 예.
아니, 먹어야지. 안 먹고 가?
일단은 먹어야죠, 당연히.
아, 이거 김치전이죠?
예, 먹어야 돼. 예.
김치.
연잎밥에 김치전에 고기까지 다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고.
제육까지.
교수님, 두 번째 집은 어딘가요?
아, 여기 뮤지스라고 영월의 특산품이 뭐냐면 콩이에요.
뮤지스.
노란 콩.
노란.
아, 노란
노란 콩을 갈아가지고 팥빙수도 만들고 커피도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말이 필요가 없어요.
강원도 영월의 이 카페의 시그니처입니다, 여러분.
예.
예, 야.
눈꽃 빙수.
이 몇 인분이고.
아, 사장님 이게 몇 인분이에요?
두 분이나 세 분이서 나눠서 드세요. 연유가 위에 뿌려져 있어서 이거 드시다가 이제 연유 부족하시면 그냥 꽉 차 있죠 안에.
안에가 혹시 비어 있는 건가요? 이 팥은 어떻게 해요? 팥을 넣어요?
사실 이제 뭐 기호별로 이제 드시다가 팥 섞어서 드셔도 되고.
비벼서 연유를 뿌려요. 이제 뿌립니다, 여러분.
예.
하나, 둘, 셋.
자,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은 이 콩을 통해서 단백질 섭취가 굉장히 높아요.
예.
콩이, 예.
그래서 이 콩은 세계 5대 식품 중에 하나가 노란 콩이야.
예. 오.
이 노란 콩에는 단백질과 미네랄 성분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네네. 이게 노란 콩 가루구나.
노란 콩이.
질문 교수님. 그럼 교수님은 이렇게 노란 콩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콩가루 집안은 어떻게 보십니까?
콩가루 집안은 조심해야 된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예! 세 번째 지금 우리가 또 맛있는 걸 먹었잖아요.
네.
세 번째는 여기는 어디죠, 교수님?
영월의 대표적인 음식이 뭐요? 겨울철 필수 아미노산의 대표 식품 옥동 숭어 양식장.
숭어야!
와!
이거 지금 철갑상어 지리탕인데 보니까 처음 보는 비주얼입니다.
예.
개인적으로. 예. 그러면 지리탕 맛있죠?
지리탕이 맛있거든.
한번 제가 먼저 맛보도 될까요?
예.
와, 근데 이거는 내가 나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예, 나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 정확하게 제가 예.
예. 국물을 한번 쭉 맛 드셔보시면,
제가 먼저 대표로
예, 감사합니다.
자,
이게 느낌이 저는 처음 먹어봤잖아요. 진한 곰탕국 먹는 그런 느낌 나요.
아, 그래요?
보양식 같은 느낌.
예, 그런 느낌 납니다. 야, 소주 하나 갖고 나.
와, 잠깐만. 백숙 맛이네.
소주 하나 갖고 오라고.
백숙, 백숙.
그러니까 맞지?
맞습니다. 백숙 맛이에요.
와, 나 처음 먹어본다.
아,
근데 되게 칼칼하다.
야, 이게 그럼 이 고기네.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진짜 처음 먹어요. 아, 이게 영월에서만 먹을 수 있구나.
자, 송 회장님 고기 한 군데
와, 국물도 장난 아니다.
예, 예.
드셔보시고.
고기는 그 느낌 난다.
예.
장어 느낌 납니다.
와, 저 거짓말 이거.
고기는 장어 씹는 것 같은데, 근데 식감이 느낌이 중요한 부분은 보양식을 먹는다 이런 느낌이 나네.
식감이
하고 진짜 좋은 거.
철갑상어 민물이에요?
당연하죠.
아, 철거, 아, 그래?
상어인데?
예.
바다가 아니라?
민물이에요. 철갑상어.
어, 몰랐어. 사장님, 철갑상어 민물인가요?
네네.
아, 나 상어라 그래서 바다인 줄 알았어.
와, 이 국물이 진짜로 이게 이런 말 해서는 좀 그렇지만 장어탕 먹는 느낌이다.
저희, 예.
왜냐면 제가 굉장히 처음 생소하거든 사실 맛이.
예. 예.
근데 이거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딱 먹으니까 장어탕 느낌 난다.
근데 국물이 하얀데 눈을 감고 뭐 드셔보세요. 그러면 빨간 국물처럼 얼큰해요.
눈을 안 감을 건데요? <laughs> 눈을 감고 왜 먹습니까?
우리 영월의 이제 옥동송어 양식장에서는 이 철갑, 이 상어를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죠.
말씀드리는 순간, 오, 와, 비주얼 미쳤다.
이야, 이야. 혹시 영월은 맛집이 되기 위해서 어떤 거를 준비를 하신 건가요?
아, 저희 대표 메뉴는 송어회하고 여기 빨간 게 이제 송어회거든요.
예. 예, 예, 예.
송어회랑 철갑상어회랑 철갑상어 이제 지리탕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송어회는 보통 이제 야채에다가요, 초장하고 콩가루하고 같이 넣어서 이제 비빔식으로 이제
네.
아, 비빔밥.
드시면 되시고요.
예, 철갑상어는 어떻게 먹습니까?
네네. 네, 철갑상어회는 이제 일반 바다회처럼 드시는데요.
네.
여기 쌈장에다 찍어 드시면은 더 고소하고 맛이 좋아요.
이번에는 어디죠?
예, 영월의 유일한 이탈리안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무슨 이름? 까사빌라.
야,
들어가 보시죠. 까사빌라 레스토랑.
바로.
이 국물 스파게티 제가 대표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아, 예. 한국식 마늘빵 한번 드셔보시죠.
네, 제가 가운데 있어가지고.
예, 회장님 이 마늘빵 한번.
네.
예.
와, 야 소주 꺼내라고 빨리. 예, 예.
아, 또 이탈리아면 뭐예요?
피자죠, 피자.
피자. 피자가 복분자 뭐 이런 맛이 나는데요?
예, 예.
네, 맛이
더러운데?
굉장히 담백합니다.
담백하게.
네. 야, 이게 정통 이탈리아의 맛이 느껴지는데 소주 갖고 오라고.
일본식 돈가스 그리고 저녁에 그 같이 그 이 한 잔 걸칠 수 있는 나가사키 짬뽕 국물 같이 가봅시다 이제.
1번. 야, 너무 좋아요, 교수님.
일단 교수님, 여기는 이제 장점이 뭡니까? 딱 그거밖에 없습니까?
고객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점심 식사를 하시고 저녁에는 식사 겸 술을 드실 수 있다.
네.
2차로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예, 한번 드셔봅시다.
먹어봅시다. 예, 먹어봅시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식사 겸 이제 술을 드실 수 있는 그런 메뉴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예. 네.
한번 드셔보시고.
네.
예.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야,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닭고기가 담백하고.
네.
아, 예. 아, 외국을 다녀왔으니까 이제 한국으로 와야겠죠? 예.
오케이.
교수님 여기 어딘가요?
가성비 12,000원에 푸짐한 뒷고기 그리고
아.
뒷고기.
시원한 김치 뚝배기 찌개.
예.
이야.
마무리하러 들어가시죠.
가시죠. 예, 예.
예, 한번 들어볼까요?
아. 냄새가. 예, 일단은 예.
한번 드셔봅시다 우리. 예.
아, 이게 뒷고기거든요.
예.
예.
볼살.
고맙습니다. 예.
볼살인가요?
덜미살, 꼬득살이라고 하죠. 꼬득살.
이야, 똑똑해 보여요.
왜냐하면 뒷고기가 그 유래가 있습니다. 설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진짜 맛있는 거 이제 백정이라고 하죠. 뒤에서 빼돌려서 자기들끼리 먹는다 해가지고 뒷고기라는 그 경우도 있습니다.
예. 이야.
맛있는 건 자기들 뒤에, 앞고기는 앞에서 빼돌리겠죠.
앞뜻이야. 그럼 앞고기는 뭐예요?
예.
그러면 중간 고기는 뭐야?
라는 얘기네.
모르겠어요, 그거는. 일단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내 입술 깨물었어.
아, 그래.
맛있다.
뒷고기 뭐 소주 한 잔 이래 해도 금액이 2만 원대 안
네네.
와우.
넘어가니까 되게 대중.
가성비가 너무 좋네요,
가성비도
예.
교수님.
좋고 분위기도 좋고.
꼬들꼬들 맛있다.
야.
이거 드시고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김치찌개.
드십시오. 저는 제가 알았어요.
예.
제가
야, 이거 고기가 그냥 입에 넣으면 없어져요. 으스러져요, 그냥.
당연하죠. 일부러 들어갔으니까.
예. 지금까지 먹은 김치찌개 중에서는 진짜 제일 맛있다.
목
이때까지 살면서 최고 김치찌개가 맛있다고 얘기해? 솔직히 말하세요.
아유, 저는 그렇습니다. 예, 맛있습니다. 예. 야, 이렇게 시장에 왔는데, 아, 정말 너무 좋네요.
그렇죠?
좀 우리가 지금 많이 먹었잖아요? 그럼 바로 어디?
많이 먹었지.
커피 타임을 한번 해볼까요?
커피 한잔 하면서 좀 뭔가 좀 풀 수 있는 거. 예.
아, 교수님 그럼 여기 뭐 좀 커피 타임 할 만한 데가 있나요?
아, 저기 있죠.
예.
영월의 유명한 제비 카스테라.
우와.
야!
이야.
뭐요?
아니, 대만의 카스테라가 있는 줄 알았더니 제비 카스테라가 다 있네요. 이야.
안녕하세요. 지금 이게 영월에서 가장 핫하다는 우리 제비 카스테라잖아요.
네.
근데 굳이 왜 여기다가 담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카스테라는 저희가 이름을 짓기에 용기 있는 카스테라입니다.
아, 용기 있는 카스테라.
네, 이 용기는 어떤 용기냐면 보통은 카스테라 빵 같은 경우는 종이 포장들을 많이 하세요.
네네.
근데 종이는 한 번 쓰면 바로 버려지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곧 쓰레기고, 이게 저희는 환경을 생각하는 조그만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용기에 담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포장을 버린 그런 용기와 그 용기를 담은 밀폐 용기에, 그래서 용기 있는 카스테라라고 지었어요.
아. 예.
너무 신선한 디저트였고 그 다음 갈 곳은 어디죠?
예.
연세가 70이 넘으신 할머니가 진짜 손녀한테 주는 밥을 카스테라인데 얼마?
저 입냄새가 나.
10,000원이야.
아, 일단
10,000원인데 반찬이 8가지, 10가지 나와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우리 할머니 밥이네.
궁금하다.
할머니 밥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정성어리 할머니 밥으로 어찌 됐죠?
고!
예, 예.
자, 일단 우리 할머니한테 가볼까요? 할머니 좀 내겨보도록 할게요.
아, 갑시다.
예.
이게 거짓말 아니고 수라상 같습니다.
예.
굉장히 정갈하고 정말 와, 이게 찐 맛집 느낌입니다.
팔첩밥상이다.
팔척, 와.
그럼 이게 얼마나치라고요?
네. 10,000원이죠.
10,000원이요?
10,000원인데 같이 좀 국물 좀
이야.
예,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먹어보면서. 예.
예.
저 딱 예술이다 진짜.
국물 예술이다.
이거 딱 소주다. 이게 소주다.
야, 소주 갖고 온나 빨리.
네.
저는 술을 안 먹는데 소주가 땡기네요.
아, 진짜로.
저는 지금도 맛있어요.
이 집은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집과 좀 다르게 그냥 많이 홍보돼서 많이 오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맛을 다 알려야 돼. 딴 거 필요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죠?
예, 우리 누님이 카메라 보고 저희 가게 많이 와주세요라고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예.
너무 부끄러우시죠?
예.
대장금 놀러 오세요.
예, 대장금 한번 눌러요.
대장님 놀러 오세요.
와, 제발 좀 오세요.
에.
우리가 이제 아까 오다 보면 큰 길까지 조금 들어왔잖아요.
네네네.
예예예.
길이 협소하잖아요.
예.
예예예.
근데 여름철이나 봄에 날씨 좋을 때는 그 입구에다 차를 대고 이 길
네.
쓱 걸어오는 거구나.
자체가 힐링로드예요.
아, 그러니까 그렇더라고.
아,
그럴 것 같아요.
산책을 하면서 들어올 수 있는 또 장점이 있는 거고, 요즘같이 날씨 추울 때는 차를 가지고 들어오지만 여름에는 또 그렇게 이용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메뉴 같이 한번 볼까요?
예, 들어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네.
오세요, 오세요. 네. 아, 예.
야, 이거 보면은
여긴가 봐요. 이야, 되게.
자, 이게 뭐냐 하면은
오, 예, 예.
네.
이제 그 된장이거든요. 죽여놓은 된장을 얘를 찌개를 끓여 먹어도 되고, 얘를 우리 그 커피처럼 물을 넣어가 티백이거든요.
아. 네네네. 야.
제가 집에서 절여 먹는데 된장 차야.
아, 신기하네.
찌개도 되고 차도 돼.
차예요? 아.
목이 좀 불편하고 이럴 때는 얘를 차를 한 잔 마시면 굉장히 어때요?
예, 예.
굉장히 속이 편해지잖아요.
밥 말아 먹어도 됩니까?
밥만 먹어도 되죠. 예, 지금이는. 그 요거 이따가 이제 좀 더 구체적인 거는 우리 저 여사님한테 또 한번 또 자랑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앉으시죠.
대표님하고 이제 오셨으니까 인사 한번
아, 예. 감사합니다.
일단은 야, 이 고추장 냄새가 좋습니다.
고추장이요?
네, 이거.
그 고추장은 3년 됐는데 소나무 순으로 청을 담아서 그 청으로 단맛을 내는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
저는 지금 고추장만 먹고 있어요.
아, 맛있네요.
<laughs> 너무 배불러.
저는 교수님, 저는
야.
예, 예, 예,
야, 이 영월에 이렇게 맛있는 데가 많을 줄 몰랐습니다.
예.
야, 배떼지가 그냥 터질 것 같습니다.
저도
야.
예.
아침부터 지금까지 9끼를 먹은 거예요.
예. 예, 9끼를 먹었어요. 예, 예.
9끼를.
야, 영월이 이렇게 좋은 곳인지 몰랐습니다.
와.
야.
일단 오늘 하루 어땠는지 우리.
예, 교수님 먼저.
먼저 교수님. 예.
예, 어쨌든 이제 우리가 오늘 짧은 시간에
네,
예.
다 투어하신다고 행복한 고민이죠.
예.
아, 그럼요.
예.
말 못해 행복한 고민에 감사드리고 우리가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영월 지역의 외식산업 발전하고 지역 사회가 좀 더 활성화되길 바라고 우리 선생님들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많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 저는 정말 야, 아까도 말했듯이 영월에 진짜 이렇게 맛있는 산해진미가 있을 줄 꿈에도 내가 생각을 못했는데, 아, 굉장히 공기도 좋고 정말 이 뭐라고 해야 강원도 자체가 이게 좀 여행 온다는 느낌이 강하잖아요.
예, 예,
오면은 많이 오셔가지고 영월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오늘 이렇게 강원도에 오니까 정말 즐길거리, 볼거리, 먹거리 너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굳이 비행기를 타고 가지 않아도 외국에 온 느낌이 났거든요. 아, 오늘 좀 너무 행복했어요. 또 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 윤호 씨는?
아, 저는 일단 웃음보따리랑 이 영월군이랑 함께 할 수 콜라보라는 영상이 있어서 또 오랜만에 또 채널에 업로드도 되고 우리 13만 구독자분들께서 영월에 많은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기대가 많고요.
예. 네, 그렇죠. 예. 네. 예, 예.
너무 즐거웠습니다. 하나, 둘, 셋!
영월에
영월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laughs>